육군이 안전한 육군 만들기 일환으로 국민이 직접 참여해 의견을 제언하는 제2기 육군 안전모니터링단을 모집합니다. 노푸름 하사의 보도입니다.
육군 전투준비안전단이 15일부터 다음 달 15일까지 제2기 육군 안전모니터링단을 모집합니다. 안전산업 종사자와 안전 관련 학과 재학생, 장병 부모와 입대 예정자 등 안전에 관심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습니다. 모집 인원은 20명 내외로 안전모니터링단에 선발되면 7월 소정의 교육을 이수한 뒤 8월부터 11월까지 경기와 강원권 야전부대 안전진단에 참여하게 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육군 인터넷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문의는 육군 전투준비안전단으로 하면 됩니다. 육군 전투준비안전단은 안전모니터링단이 야전부대에 안전진단과 컨설팅을 제공해 육군 안전사고 예방에 기여할 것이라며 국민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. 국방뉴스 노푸름입니다.